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요 나와 있는 SK이터닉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쳤습니다. 이슈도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또 신고가 돌파를 상한가로 해버렸죠. 엄청나게 또 다시 한번 강하게 몰아칠 수 있는 자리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체크도 한번 해보면서 다음 흐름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뭐 이미 이슈는 보고 계시는 분들이 알고 있지 않을까 싶지만 그래도 리뷰 차원에서 한번 좀 살펴보고 와서 이 다음 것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슈가 있어요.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이 AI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대안으로 이 SOFC가 주목을 받게 되면서 관련주로 부각을 받으면서 오늘 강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읽어볼게요. 이 언론에 따르면 모건 스탠리가 이 AI 데이터 센터 구축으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상위 5대 에너지 주식 중에서 이 블룸 에너지를 제시를 한 것으로 전해졌다라고 합니다. 이게 뭔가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거겠죠. 이 독립전원을 찾는 데이터 센터 운영자와 대규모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블룸 에너지 잠재력을 강조를 했고, 뭐 이런 대규모 기술 회사 파트너십을 체결한 바 있다라고 알려졌다라고 하는데, 이게 AI 데이터 센터를 차리게 되면은 전력을 어마무시하게 잡아먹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전력이 고갈할 수 있다, 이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거 여기서 끝내면 안 되지. 이런 우려가 나오면 해결을 하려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해결 방안으로 지금 내세운 게 대체 전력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전력이 모자라면 뭔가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중에 한 가지 방식이 천연가스에서 수소를 추출을 해서 산소와 반응을 시켜서 전기를 생산을 하는 고효율 저탄소 신재생 분산발전원인 SOFC에 시선이 쏠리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SOFC와 관련이 되어 있는 종목이 SK이터닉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런 이슈들이 지금 나와주게 되면서 딱딱 알맞게도 지금 강하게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고, 이 부분을 당분간에 이 이슈 하나만으로 계속해서 얘기들을 뽑아주면서 움직임들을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 모멘텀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지금 신고가도 어차피 돌파를 했겠다, 당분간 움직임을 좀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요거 좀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 말씀드리고 이제 흐름적으로 다시 넘어와서 좀 살펴볼 건데, 제가 매번 이거 한 2년 동안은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진짜 한 2년 말씀드렸다. 이제 오랫동안 구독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신규 상장주가 상장을 하면은 어떤 종목들만 보시라 그랬어요. 첫날봉이 가장 중요하고요. 첫날봉보다 밑으로 간 종목은 봐야 돼요, 안 봐야 돼요? 볼 필요가 없어요. 첫날봉 밑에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첫날봉이고 이 밑으로 빠지잖아요. 그럼 여기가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 되는데 깨져버리는 순간 투매 나오고 한참 빠졌다가 올라오려고 해도 여기에 매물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 매물 받아줘야 되다 보니까 찍고 떨어지고 찍고 떨어지고 찍고 떨어지고 이러면서 시간 엄청 delay 되고 리스크는 리스크대로 발생한다라 그랬어요. 근데 바로바로 강하게 보낸 애들은 어떻다라고 제가 설명드려요. 첫날봉보다 무조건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한 최소 1년 동안은 그래서 첫날봉보다 밑에 있는 건 보지 않고 위에 있는 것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먹을 자리가 나와요. 뭐 단적인 예시를 그냥 보여드릴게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두 눈으로 보는 게 빠릅니다. 뭐 옛날에 이 예시는 진짜 너무 많이 드리긴 했는데 봐봐요. 어디서부터 문제가 항상 발생하나요? 과거에 알체라라는 종목입니다. 메타버스로 굉장히 움직임을 많이 보였었던 종목이죠. 여기서 첫날봉이 여기에 있어요. 자, 상장하고 이 위에 있을 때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계속 계속 쳐주면서 막 수익률 2배짜리 터트리고 막 난리 칩니다. 근데 어디가 깨지면서 문제가 발생해요? 슬슬 이 첫날봉 아래로 깨지는 순간부터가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 아래 라인이 지금 어디냐면 여기에요. 이 라인이고 미래에 어떻게 되나 보세요. 이 선 그어놓은데 어떻게 되나 보세요. 깨져도 이 깨지고 나서 올라와도 이런 자리 계속 걸리적거리면서 또 빠지고 걸리적거리고 또 빠지고 여기다 재무상태까지 악화돼? 그러면 또 빠지다가 환기 종목 되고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위에 있을 때만 보는 거예요. 이때 당시에 또 움직였던 거 하나 볼까요? 비슷한 테마로 움직였던 거 자이언트 스텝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자, 한번 봅시다. 얘도 지금 조금 더 확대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첫날봉이 여기 위치하고 있어요. 애초부터 쭉쭉쭉쭉 보낸 애들은 밑으로 안 뺀다니까요. 이 근처 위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쭉쭉 랠리를 쳐요. 15,000원짜리가 80,000원까지 5배를 끌어올려 버리네요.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것만 보세요. 위에 있는 것만. 근데 얘도 지금 이제 다시 이 파동 끝내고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슬금슬금 위험하죠. 이제 이 밑으로 지금 빠질까 말까 빠질까 말까 하고 있어서 여기서 살리면야 다시 그림 만들 수 있겠지만 못 살리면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관점으로 좀 보세요. 요거를 당분간 신규 상장주들이 나오고 나면. 근데 이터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그래요. 위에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 종목은 지금 계속해서 문제없이 잘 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위에 있을 때는. 그래서 요거 하나 꼭 기억을 하시고, 그래서 쭈쭈쭉 따다닥 연속적인 상한가 따다닥 치면서 올라와 주고 나서 뭐 영원히 갈 수는 없으니까 이 위에서 눌림이 나와도 어때요? 위에 있으니까, 요 위에 있으니까 하방 경직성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냥 박스권 기조로 움직여주죠. 그러니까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니까. 왜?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상승 파동 진행 중인 상황이잖아요. 깨져버리는 순간 바로 하락 파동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위에 있는 것들을 위주로 공략을 하시고, 얘도 역시나 이 위에서 그림을 만들어 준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한 거의 2달 동안 박스를 좀 그려주고 나서 오늘 아까 그 이슈가 나와주게 되면서 지금 어떤 움직임이 나왔죠? 다시 신고가 돌파를 해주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것도 뭘로? 상한가로. 그렇기 때문에 이 신고가 라인들은 항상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신고가가 물론 속임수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상한가로 그냥 밀어버린 거죠. 속임수는 좀 많이 나오지만 돌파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신고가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악셀을 밟으면은 진짜 뭐 무슨 뭐 브레이크가 거의 고장난 것처럼 보통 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신고가 라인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특히나 상장하고 나서 또 신고가를 돌파를 해주는 이런 움직임들은 굉장히 폭발적으로 보통 터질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다. 더군다나 상한가를 돌파를 했다라는 건 상한가를 치고 나면은 보통 그 다음날 갭상승을 출발을 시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더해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돌파각을 마련을 해주는데 지금 오늘 거래량 수치 어떤가요? 이만큼 나왔죠. 과거에 어땠어요? 여기 올라오고 나서 이마만큼이었어요. 이때보다 지금 돌파가 이미 나와버렸고 상한가까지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거래량이 이거보다 더 큰가요? 적은가요? 이거보다 적어요. 적다라는 얘기는 원래 이 자리 돌파하기 힘들다니까요. 왜 돌파하기 힘들어요? 매물이 쏟아지니까 힘든 거예요. 근데 매물이 많이 쏟아졌으면 거래량이 이거 가지고 택도 없죠. 훨씬 크게 나와요. 그 경우는 솔직하게 더 터뜨릴 수 있는 에너지가 많이 남지 않기 때문에 더 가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 이때보다도 적은 물량을 가지고 돌파에 성공시켰다라는 건 여기 지금 매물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다라는 얘기고, 매물이 안 많으면 힘을 많이 쓸 필요가 없겠죠. 힘을 많이 안 썼으니까 남은 힘 어디 갔을까요? 풀악셀 밟는데 또 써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신고가도 어차피 돌파를 했고, 여기서 힘도 뭐 물론 아예 안 쓴 건 아니지만 평소보다는 훨씬 적게 쓰면서 아직 더 터트릴 에너지가 남아있다라고 판단이 되니까 추가적인 기대 조금 더 하시면서 보셔도 괜찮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다라고 좀 예상을 하면서 볼 수 있을까요? 박스권은 제가 괜히 만드는 게 전혀 아니라고 항상 설명을 드리죠. 이거 왜 이마만큼 만들까요? 내가 이마만큼 이렇게까지 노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꼴랑 요걸 팍 빼버릴 거야. 그러면 이거 노력한 거 의미가 있나요? 그냥 현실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어떤 일을, 뭐가 됐든 상관없어요. 어떤 일을 내가 2년 동안 죽자 살자 준비하고 노력을 했어요. 왜 했을까요? 2년 뒤에 이걸 성공시켰을 때 이거 내가 생각하는 기대감만큼 가져갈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이겠죠. 극단적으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내가 뭔가 이제 2년 동안 노력을 했는데 그 2년 후의 결과가 내가 기대하고 있는 게 하루에 나가가지고 일을 하는데 딱 10,000원 버는 일이에요. 그러면 2년을 쏟아부을 가치가 있어요? 없다라는 거지. 이거 그냥 당장 나가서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요. 이거예요. 여기서 지금 이마만큼 얘가 이 노력을 했다라는 건 이마만큼 분명 기대값을 가지기 때문에 이 노력을 한 거예요. 애초부터 그게 아니고 찔끔 이거 올릴 거였으면 그냥 하루 이틀 준비하다가 팡 이렇게 해줬으면 됐어요. 그리고 끝내버렸으면 됐다고. 이걸 만든 거는 다 이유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 정도를 만들어 놨다면 최소한 기대값은 어느 정도 가지게 되냐면 이 정도 파동값만큼은 분명히 넘기려고 할 겁니다. 그 자리가 대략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0%짜리 파동이거든요. 28,000원 정도 기준으로 잡고 70% 정도 잡으면 얼마인가요? 한 45,000원 되나요? 네, 45,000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얘 만약에 추가로 내일 우선 잘 보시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속임수 아직 많이 나오는 자리가 있다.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추가로 터트리면서 가주면 저는 45,000원 정도까지도 다음 가능성 열릴 수 있다라고 보이니까 새롭게 또 시세 태우면서 보내는 랠리들 가능해지니까 다음 목표가 보시는 분들은 45,000원 정도 자리 잡고 그 다음 목표가쯤 되겠구나. 여기쯤 왔었을 때 거래량 큰 거 하나 터진다 싶으면 익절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면서 보시면 되고, 다만 지금 제가 굉장히 뭐 기대감을 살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주식시장에 100% 존재하나요?
존재했으면 누가 예금을 넣고 누가 적금을 넣을까요? 그죠? 상황이라는 건 갑작스럽게 틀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지금 중요한 자리 돌파를 했어요. 자, 이 돌파를 해냈다라는 건 이 봉은 이제부터는 중요한 기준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 밑으로 빠지는 순간부터는 뭐예요? 지금 어떻게 노력을 해가지고 끌어올린 건데 다시 과거로 후퇴하고 싶어요? 사람도 그렇지 않잖아요. 내가 노력해가지고 일군 게 있으면 그거 후퇴하고 싶지 않잖아. 그런 거예요. 얘가 만약에 이 위에서 이렇게 흔드는 건 다 버티셔도 돼요. 근데 이 밑으로 깨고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이 돌파했던 기준마저 부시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부터는 흐름 끝나는 겁니다. 즉 지금 여기서 우리가 안전벨트는 걸어놔야 되고 그 자리가 어디냐면 24,800원 정도예요. 24,800원 밑으로 깨지면 이거 흐름 끝난 겁니다. 여기서 못 보낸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안전벨트는 최소한 걸어놓고 이 위에서 움직이는 것만 버텨주다가 터져주면 45,000원까지 보시면 되고, 만약에 왔다 갔다 하다 깨지면 아쉽긴 하지만 그냥 정리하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다음 타점 노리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이 지금 상한가 쳤던 거를 그대로 생짜로 날리기가 조금 두렵고 싫으면 내일 갭상승 뜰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이는데 떠줄 때 약간 분할 익절을 해놓고 보시면 끌고 나가는 방식에 있어서도 내가 심리적으로 더 안정감을 찾을 수 있고, 혹여나 상황이 틀어져도 이 수익은 챙겨놓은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이런 구간들 잘라줘도 어차피 본전 정도에서 잘라주더라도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약간 불안하신 분들은 내 갭상승 좀 떠줄 때 분할 익절 해놓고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요거 기억하시면서 정리를 조금 해드리면은 지금 돌파가 나왔고 어차피 이 정도 파동값 넘기려고 할 거기 때문에 제가 기대하고 있는 값은 45,000원 정도까지입니다. 이 근처에서 뭔가 거래가 크게 터질 때 익절 타이밍 잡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목표가는 이렇게 잡고 보시되 흐름이 혹시나 꺾이게 되는 그런 경우의 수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이 중요 자리를 돌파했었던 요 밑으로는 깨지면 안 됩니다. 그 자리가 24,800원이니까 안전벨트는 반드시 걸어두시고 이 위에서만 홀딩하시면서 보세요. 내가 약간 심리적으로 흔들릴 것 같다. 만약에 이게 무너졌었을 때 심리적 타격이 너무 클 것 같고 이렇다라고 하면은 내일 갭상승이라든가 움직임이 나와줄 때 분할로 수익 좀 챙겨놓고 나머지 가지고 보시면 심리적으로 부담감도 완화할 수 있으니까 요거까지 좀 체크하시면서 지금 흐름들 이어나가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해가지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